안녕하세요. 꼼방의 모찌입니다.
네, 이 기기는 프리앰프예요. walnut하고 <laughs> 오크로 만든 프리앰프인데 구성은 12au7 dual 6c45 내알선 아이키도 회로예요. 이 커플링도 좋은 거 썼고 이 주인은 상당히 나름대로 공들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애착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안에 이게 도대체 뭐가 들었는지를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laughs> 뭔가 있겠죠. 그냥 단순히 상자가 아니고. 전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타도 튀는가 봐요. 이 전면에 있는 이 관들은 데코레이션용입니다. 데코레이션용의 관을 6201을 쫙 꼽아놨네. 아유. 아니 12AT7을 쇼윈도에 전시하려고 이렇게 6개를 <laughs> 꼽아놨나. 근데 이 앰프가 왜 제게 왔냐? 이 흠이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흠이 좀처럼 해결이 잘 안 되었다. 아이키도 회로에서 나는 소리는 굉장히 깔끔한 소리가 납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처음에 만들 때도 뭔가 <laughs> 노이즈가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계속 했었거든요. 뭐 다른 시스템이 안정되고 나니까 도저히 또 못 참겠는지 흠이 나는 것만 해결해주면 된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 흠을 뭐 이렇게 단순한 이유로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흠은 그렇게 <laughs> 생각처럼 단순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특히 와이어럭으로 만든 것 같은 경우에는 만들 시간보다 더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어쩌면 뜯어야 될 경우도 있고, 최악의 경우에. 이 안에 만든 걸 자기 만들고 싶은 대로 그냥 만들어버린 경우에는 진짜 대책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되거든요. 그게 만들기는 엄청 잘 만들었네요. 네, 톤 컨트롤 회로도 보니까 막 전부 다 MIT 같은 거 넣어가지고 했는 거 보니까 소리전자 정전압이고, 이 기판, 이 보드는 DAC 두 번째 DAC를 공제하려고 이 아날로그 회로를 2000 6년도인가 뭐 그때 이걸 제일 처음에 그 튜브캐드에 나왔을 때 이걸 제가 보고 만들어 봤거든요. 그때 나온 회로고, 이게 자체는 pre를 되게 많이 만들어가 쓰거나 아니면 뭐 지난번에 같은 경우는 6C33의 싱글의 초단에도 썼거든요. 앞에 gain만 높은 걸 쓰면 됩니다. 지난번 이 보드상에서 입력을 쇼트시키고 난 다음에 출력부에서 체크해본 상태로는 출력단에 리플 자체가 수십 밀리볼트? 그 정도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어쩔 수 없이 전부 다 뜯어가지고 하나하나씩 이제 체크해보고 있는데, 그 톤 컨트롤 회로 뜯어냈고, 그 다음에 여기 DAC 보드 들어있던 미니앰프의 그 PCM 2902로 되어 있는 USB 보드 있거든요. PC 입력 받아가지고 출력할 수 있는 거. 근데 요즘은 뭐 더 좋은 보드들도 많이 나와 있고, 이제 그런 예전에 그 초기에 사용하던 그런 DAC 보드들은 의미가 없어가지고 그건 떼버렸어요. 그러니까 톤 컨트롤도 이제 떼버렸는데, 이유는 이 이제 앰프의 주인은 험이 지긋지긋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달아가지고 이제 노이즈가 나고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거 다 떼버리고 노이즈를 최소화 좀 시켜달라, 노이즈가 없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보드를 뜯었거든요. 근데 이거 뜯어가지고 이제 보니까 첫 번째는 여기에 전압이 너무 낮아가지고 200V예요. 200V. 이게 AC 자체는 200V 밖에 안 되고, 이걸 가지고 전압을 소리전자에서 파는 그 정전압 보드거든요. 여기에다 이제 연결해서 사용을 했는데, 그 판매처에서도 보면은 이게 매뉴얼이 나와 있어요. 이게 50V 제너 다이오드인데, 이걸 전체적으로 전압을 이게 뭐 한 400V까지 컨트롤은 되지만, 여기 입력에 AC 전압이 너무 낮으면 요걸 하나씩 떼가지고 쇼트 시키면 낮은 전압에서 이게 가변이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사용하도록 그 매뉴얼이 이제 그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는 그냥 전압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연결을 했고, 이제 그런 상태로 이 출력단에서 이 가변 저항으로 조절을 했을 때 이제 출력부의 전압이 조정이 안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리플은 계속 있고, 그럼 아래쪽에 있는 보드는 히터 전원이에요. 이거는 뭐 특별하게 설령 이제 교류로 점화를 했다 하더라도 노이즈에 약간 있긴 하지만 그 출력단에서 뭐 수십 밀리볼트가 증폭되어 나올 정도는 아닙니다. 센터 탭만 딱 잡아가지고 딱 내리면, 그라운드 내리면 특별한 그게 없거든요. 청감상으로 들어줄 만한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는 이 고압부에 전원 간출을 할 수 있는 게 실질적으로 전압이 너무 낮은데도 불구하고 만들어 가지고 이게 전원 쪽에서부터 그런 쪽으로 문제가 생긴 거. 근데 이 전원 트랜스는 지금 구할 수도 없고 <laughs> 전압이 낮지만 이걸 전부 다 또 새로 감아서 교환하는 거는 너무 큰 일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최대한 지금 이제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 200V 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가지고 여기 이제 다른 그 디스플레이용으로 돼 있는 진공관들 <laughs> 히터 전원을 이제 공급하려고 추가로 이걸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에 디지털 보드에 7V 양파가 들어가는데 그거 14V 이제 그런 것들을 전부 다 10, 15, 14 하면 뭐 거의 30V 되잖아요. AC 230 정도는 돼줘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이런 고압용이랑 이제 이렇게 단파용이 탭을 빼가지고 집게를, 요거는 양파니까 이제 센터 탭만 안 쓰면 되거든요. 여기도 이제 나중에 요런 것들은 직결하면 대략 한 230V 정도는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끝에 하나만 빼내면 이게 한 250에서 300 정도 사이 되는 전압은 제가 보기에는 간출을 하는데 별로 문제는 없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다른 또 하나는 요게 SRPP 또는 이제 white cathode follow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키도 회로 같은 경우에는 히터와 캐소드 간의 내압이 대략 한 100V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SRPP로 회로를 구성하면은 캐소드는 이제 아래, 히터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상상극이기 때문에 그 캐소드 둘 중 아래쪽에 물려있는 하단에 낮은 전압이 걸려있는 캐소드에 물려있는 거는 문제가 없지만, 위쪽에 달려있는 캐소드 같은 경우에는 히터와 캐소드 간의 내압이 100V로 정해져 있는 것 때문에 그 내압을 넘어가 버리는 수가 막 있거든요. 내압을 넘어가 버리면 그 관의 수명이 단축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분압에서 히터를 그 접지를 해줄 때 분압해주는 이게 분압 저항에다가 콘덴서를 달아가지고 전압을 floating 시킨 다음에 이 히터 전압을 접지를 시켜주는 이런 간단한 회로를 하나 붙여야 되거든요. 근데 이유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히터와 캐소드 간의 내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게 100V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달아주는데, 여기 하단에 달려있는 이 콘덴서 역할은 뭐냐면 전압 안정용이에요. 분압을 하고 난 다음에 전압이 안정이 살짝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다 용량을 조금 큰 콘덴서를 달아줘야 되는데, 여기 0.22 마이크로 필름을 붙였잖아요. 이런 건 전압 안정을 못 시켜줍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 전해 콘덴서 47이나 고정되는 게 달아줘야 돼요. 이런 것도 지금 용량이 안 맞고, 그 고압이랑 이제 승압을 시킬 때는 서로 직결을 해주면 되거든요. 요걸 직결로 해가 연결해 줄 때는 권선에 이 두 개 다 이렇게 뭐 가령 12V면 12V, 14면 14 이렇게 같은 선으로 탁 나와 있어 버리잖아요, 여기서. 근데 이 권선에 시작점이 있고 끝점이 있어요. 항상 보면은 앞서서 돼 있던 게 시작점이고 나중에 나와 있는 게 끝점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 그게 그런 상태로 요 순서대로 시작과 끝, 시작과 끝 요렇게 맞다면 요거는 전부 다 그렇게 연결해 줬을 때 나와야 되는 전압이 있잖아요. 200, 뭐 가령 15, 15 같으면 230이잖아요. 그렇게 나오게 하려면 이 권선의 시작과 끝점이 서로 <laughs> 맞춰가지고 직결이 돼 있어야 되죠. 하나의 끝점은 다른 권선의 시작점, 그 다음에 <laughs> 여기 끝점은 다른 권선의 시작점, 이렇게 했을 때 230이 나와야 돼요. 그 시작과 끝점이 맞으려면. 그게 안 맞으면 어떻게 되느냐면 전압이 승압이 되지 않습니다. 다른 또 하나는 여기에 toroidal 트랜스 하단에 있는 초크, 그것도 지금 빼냈거든요. 228까지는 나온다. 이렇게 제너 다이오드를 하나 빼내면 그냥 뽑아버리지 말고 나중에 또 쓸지 모르거든요, 이게. 지금은 이제 좀 낮은 전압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이 제너를 하나 줄이지만 왼쪽부터 뽑아야 돼요. 아, 어느 쪽으로 뽑아도 상관이 없구나. 하나는 그냥 다리 한쪽만 빼가 들어놓고 밑에만 쇼트 시켜 놓으면 됩니다. 이러면은 아마 230V 같은 그런 낮은 전압에 그것도 저게 될 거예요. 그 보면 설명서에 다 있어요. 그게 <laughs> 이게 뭐 내 혼자만 아는 얘기나 그런 것도 아니고, 트랜스를 작은 거 하나 덧붙여 가지고 전압을 또 승압시켜 주는 방법도 있거든요. 초크 들어가는 자리는 쇼트를 시켰습니다. 히터 배선이 6c45 두 개는, 두 개를 직결한 거는 이게 하나 0.45거든요. 0.45니까 이제 6V 두 개로 12V를 물린 거니까 0.45, 0.45, 그 다음에 0.3 정도 좀 되는, 그러니까 1.2A 정도 이 히터 전력을 가지는 거예요. 이게 회로 자체가 이게 7812 두 개로 돼 있는 히터, 원래 이제 여기 두 군데서 뽑아가지고 여기 연결을 해놨던데 제가 IC를 숨어 있어 가지고 확인을 못하고 세 개를 병렬로 묶어 가지고 1.2를 그냥 이 하나로 바로 걸은 거예요. 1A짜리 정전압 IC에다가 1.3A를 걸어버렸으니까 뭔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이제 안 해가지고 빼본 건데 <laughs> 곧 짧은 시간 내에 IC가 나가버렸어요. 정전압, 히터 정전압하고 이 아이키도에서 사용하는 히터는 1.2A 정도 좀 되거든요. 그냥 효율 좋은 쇼트키 다이오드랑 LT108 입력 소스는 지금 들었고 프리앰프는 켜기 전이에요. 볼륨 최소이고요. 동그란 그 위쪽에 있는 그 메타의 움직임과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저 메타의 움직임이 좀 다르죠. 저거는 메타 자체는 다 코일로만 감겨져 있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다고 보고요. 드라이브 보드가 원래 그 도시바에서 나오는 건가? 그 칩이 그건데 그게 단종된 지 꽤 오래됐거든요. 수십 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최근에 저런 것들이 칩이 그런 칩을 사용한 거라고 하면서 그 알리에서 많이 팔고 그런 칩들로 만들어진 그 보드들이 있는데 구입해 보면 저렇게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동그란 것처럼 움직이는 게 있고 밑에 사각형처럼 굉장히 급하게 저렇게 움직이는 게 있거든요. 근데 선형으로 되는 그냥 일반 우리 증폭기를 메타로 구동시키면 움직임이 굉장히 급하게 나타나고 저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